예. 많은 사람들이 모르시는데 제 게임 개밥인 이유가 게임하고 밥 먹자입니다. 사실 이제 먹방도 해야 되는데 콜라 먹방 하고 있네요 지금. 먹방. 나중에 언젠가는 먹방을 하게 될 겁니다. 언젠가는. 자, 일로 가서 여기 아니야? 맞죠? 아니, 열쇠를 구했는데. 아, 여기 있구나. 열쇠 진짜 옛날 거다 이거. 이거 사실 그냥 요런 거 있죠 여러분. 요런 거 이제 요런 바닥에 굴러다니는 나뭇가지 같은 거 하나 갖다 비벼가지고 옆에 이렇게 꽂으면 돼. 그렇군요. <laughs> 아, 저거 나쁜요. <clears throat> 이게 진짜 옛날 건데 저거 열쇠. 자, 일고 들어가 봅시다. 네, 먹방 기대해 주세요. 아주 맛있게. 제가 이래봐도 좀 잘생겼습니다. 아주 그냥 잘생겼어요 아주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맛깔나게 먹는 모습에 잘생긴 외모까지 해서 그냥 너무 좋다. 잠깐만, 여기 사람 누워있는 거 아니야? 트름 나와 콜라 먹었더니. <clears throat> 저기 사람 누워있는 거 같죠? 오케이. 총알 주워주시고, 차오 탱 코잉. 자, I'd like to have a look at it. 너무 무서워. 무서워서 볼 수가 없어. 이러는데 왜 웃으시는 거죠? 제 중국어 발음 진짜 방금 기똥 찼는데. 오, 야.
珍珠别怕，有我在。
겁먹지 마세요. 저 여기 있어요. 뭐야? 그게 다야? 아, 나레이션 그게 다야? 여기 진짜 별로 없네. 뭐가? 자, 히해환 저널 젠추가 말했습니다. 뭔가 우는 소리를 밤에 들었다고. 무섭다고. 아, 중국어 지렸죠? 예, 중국어 지렸습니다. 총알 주는 거 보니까 여기 또 누가 나오게 생겼네. 이거 보이죠? 이거 쏘면 터지거든요. 이거 무슨 뜻이다? 보스전이다 이건. 왜 다시 일로 왔지? 뭐야? 나 방금 일로 들어간 거야. 일로.
심지어 잠겼어, 여기는. 와, 살짝 무서워요, 지금. 자, 헤, 후안's journal. 우지가 말했습니다. 누군가가 자기 이름을, 연습실에서 자기 이름을 부르는 걸 들었다고. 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뭐야, 이상한 소리 들려. 아, 울지 마세요. 진짜 총 날아가요. 울지 마세요. 우시면 총 쏴요, 저는. 아주머니. 저는 우시면 총 쏴요. 아줌마? 뭐야, 안 움직이잖아. 아줌마 그렇게 우시면 저는 깜짝 놀라서 총을 쏴버려요. 피자국 봐. 무서워, 이거. 갑자기 급 싸늘해집니다. 또 일로 가면은 또 일로 오네. 아씨, 진짜 게임 개 잘 만들었다. 아니, 보세요, 여러분. 고작 요만한 방을 가지고 지금 이 정도의 분량을 뽑아내는 건 미친 거야. 뭐야. He was journal. 자, 롱당과 진짜는 젠추의 주머니를 숨겼습니다. 그리고 그녀는 그것 때문에 울었어요. 아, 너무 나빠. 이런 얘기인데, 이거 어딘가 지금 숨겼다는 거 아니야? 아, 두들기지 마세요. 진짜 총 쏴요. 어딨어? 나 무서워. 나 총 쏴요. 겁먹으면. 아니, 아무도 두들기지 않는데 소리가 난다고? 이게 왜 이렇게 무섭냐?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나 지금 대낮이라고. 밖에 해가 창창해. 안 열려. 지금 대낮이라고. 전혀 무서울 게 없어야 하는데. 주머니를 숨겨놨다는데 어디서 숨겨놓은 거야? 왜 울었어? 왜 애를 숨겼어? 에임이 떨리는 것 같아요. 아닙니다. 에임은 완벽합니다. 보세요. 하나도 떨리지 않습니다. 하나도 떨리지 않습니다. 방금 <laughs> 착시 현상을 보신 겁니다. 네, 에임은 완벽합니다. 여긴 것 같은데. 이게 왜 열렸지?
오케이, 자, 5, 4. 다 써는, 아, C야, C. 자, 이거 열면은 뭐가 나와서 나를 한번 괴롭힐 것 같아. 볼게요. 열어봅니다. 이거 한번 나와서 나 괴롭힌다, 이거 100%. 팡! 아, 피해! 또, 너 저거 아주 그냥 저 못된 거 아주. 그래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열리네, 이거 이제. 하지 마세요. 아저씨. 저는 겁먹으면 공격합니다. 어? 됐다. 왜 주머니를 숨겨놨어? 야, 냅두지. 오야, 무섭다, 이거. 어딨니? 걸린다, 이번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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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거기 있어? 온다, 얘. 칼집이 온다, 칼집이. 빨리 주워, 이거. 튕겨내! 튕겨냈는데? 야, 튕겨! 그렇지. 하트 어택! 새끼야. 한번 더 와봐, 아주 그냥. 이거, 야, 아줌마 비켜봐. 아, 주머니 주세요. 저거 필요한데. 아니, 저거 필요해요. 아니, 뭐 이렇게 까먹었냐, 안에서. 아우. 야, 저거 필요한데 이 아줌마가 길 막고 있어, 진짜. 오케이. 아, 체력이 없어. 집에 가고 싶다. 체력 포시 없어. 이 게임 진짜 생각보다 개 하드코어예요. 생각해보세요. 아니, 두 대 맞으면 죽어. 심지어 체력 회복도 안 돼. 딱 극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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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你藏在这里别动，我去练歌房 看看。
여기 숨어있어. 알았지? 아무런 소리도 내지 마. 내가 연습실 확인하고 올게. 아, 진짜 개쌀벌하게 생겼다. 연습실에 숨어있는다며. 야, 이거 나 줘. 이거 필요한 거야. 아우, 씨. <clears throat> 개살벌해. 나갑니다. 움직이지 마세요. 아, 진짜 쌀벌하게 생겼네요. 아저씨. 또 여기야. 아, 체력 없는데, 씨. 아까 그 칼잡이 왜 온 거야? 그거 약간 버그니? 버그로 온 거야?
어어어어.
珍珠，是我，出来吧。
또 와? 튕겨! 이 새끼! 하트 어택! 어? 뭐야? 뭐 한 대 더? 아씨. 들어와. 튕겨! 야, 재장전! 아! 총알이 없어, 씨. 아, 총알이 없어서 금살이야. 아, 잘 튕겨냈는데, 씨. 야, 너무하잖아. 아, 진짜. 총알 없는 거 사기야. 아, 옌병 잘했는데, 진짜. 잘 튕겨냈는데, 패링. 게임 진짜 뒤지게 잘 만들었다, 이거. 아, 왔냐? 들어와. 튕겨! 아! 진짜 못생겼네, 할아버지. 튕겨! 아! 아, 또 죽었어. 아, 그만 좀 죽으세요. <laughs> 아, 온몸 포를 뜨네, 포를 떠, 아주, 씨. 포를 뜨네, 그냥 포를 떠. 이 미친 영감탱이. 세이브 시점, 아까 제가 이제 기도한 그 시점이 세이브 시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바로 다시 가면 돼요. 이게 약간 체크포인트가 좀 마음에 안 들어, 이 게임이. 아니, 방금 칼제비가 두 번이나 나오는데, 맵이. 이걸 두 번이나 나오는데, 이게 세이브 시점이 내가 세이브한 곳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다시 가야 돼. 귀찮아, 이게. 아, 인형방 들어갑니다. 뭐 깜짝아, 씨. 아, 이거 옷 보고 칼제비인 줄 알았네, 칼제비. 자, 다시 갑시다. 자, 칼제바. 여기 들어가면 이제 아이템 다 줍고, 다 주고, 자, 아이템들 다 주워주고, 이거 잠겨있거든요, 지금은. 아, 이거 줍고, 총알 줍고, 또 편지 줍고, 질질 짜는 편지. 총알. 얘네 둘이.
珍珠，别怕，有我在。
자, 센 척하는 아이, 그리고 자꾸 들리는 귀신 소리. 자, 아이템 다 주고 바로 빨리 진행합니다. 이제 다 봤잖아. 안 무서워, 이제. 한번 봤으면. 한번 봤으면 안 무서워요. 울지 마세요, 아줌마. 그만 우세요. 계속 울고 계세요.
어우, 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좀 무서우면 총 쏩니다.
你们在哪儿？
어딨어? 나 무서워.
我怕。
알았어, 문 열어봐. 왜 안 열려? 진짜 연출 잘했어, 게임. 아, 여기구나. 여기 갔다가, 성냥, 이득. 이걸 가면 되죠? 아까 그 상자 열어야 되니? 아, 상자 열어야 돼. 하... 이거 안 열리고 상자를 열어야 되네, 이거. 이거. 아, 귀찮아, 씨. 탁. S. 그렇지. 맞고요. 이제 이 상태에서 가면 돼요. 오케이. 가면은 바로 일로 들어가서 여기로 가면 여기 여자아이가 누워있고, 이거에 맞춰서, 아, 칼집 또 온다. 오는 거네, 애초에. 아, 오세요, 아저씨. 네, 기가 막힌 parrying. Parrying! 아씨, 뭐야, 왜 맞아? Parrying! Parrying! 아, 옌병아, 진짜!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아, 이 게임 진짜. 아, 연습해야겠다. 아, 아저씨 일로 와봐. 아, 진짜. 저 아저씨가 몇 번을 나와, 진짜. 아저씨 나오세요. 아저씨 싸우자. 연습 좀 해야겠다, 나. 진짜. 미쳐버려, 진짜. 이게 진짜 타이밍이 진짜 칼 같아. 진짜 칼 같은 타이밍이 있어요. 이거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. 이 게임이 어려운 거야. 오케이? 오케이. 세이브 포인트 근처 없니? 여기 있다. 여기다 세이브 해야겠다. 바로 옆에 있네. 어, 왔다. 야, 일로 와봐. 들어와봐. 튕겨내고. 아이, 왜 안 튕겨나가? 다시. 튕겨. 아이, 그만, <laughs> 제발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내가 진짜 God of War parrying 진짜 잘하는데 왜 이건 이렇게 안 되는 거야. 옴니풋맨도 패링 잘하고. 아, 내가 너무 늦게 쓰나봐. 일부러 내가 최대한 늦게 쓰려고 그러니까. 그래서 안 맞나봐. 아니, 진짜 칼제비 아저씨 페이크 쩔어. 나름 무술가라서 그런가?
무술가 컨셉이라서 페이크가 쩌나봐. 아, 진짜 생전에 칼 좀 휘둘러 보신 분이라 그런지 아주 그냥 손속이 매섭네. 자, 이거 여기서 저장할게요. 저장하는 곳 한 군데 더 있어요. 근처에. 여기. 아, 근데 이 게임 노멀 난이도인데 두 방에 뒤지는 게 나는 난이도가 좀 약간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. 응? 아주 그냥 말이 안 된다 이거야. 이게 말이 안 돼. 자, 바로 갑니다. 세이브 바로 옆에다 했으니까 금방이야 이제. 금방 깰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. 가자. 이 아저씨 진짜 제대로 상대해줄게. 총부터 쏴버릴까 그냥? 이 패링하고 쏴야 한 방이던데. 뭐야, 앞에 이거 있었네? 앞에 지금 인형 지나간 거 봤어요? 나 왜 이거 이제 봤니? <laughs> 아이템 찾느라 바빠서 못 봤구나 아까부터. 자, 어제도 이런 식으로 이벤트 한번 터질 때마다 한 10번씩 죽었어요. 진짜 이 게임이 은근 어려워.
城主别怕，有我在。
자, 빨리 지나가자. 자, 바로, 바로, 바로. 아, 너 우는 거 진짜 벌써 세 번째야. 지겨워. 야, 하루 이틀 울어야지, 씨. 그리고 이 여자애도 진짜 무서워서 우는 거야? 아니면 너무 기뻐서 우는 거야? 연기도 진짜 이상하고. 들으면 들을수록 아주. 자, 이거 문 자꾸 쿵쾅거리는데 이쪽으로 못 가고 반대편으로 돌아가야 돼. 이것도 뺑뺑이를 또 시킨다 이거야. 진짜 잘 만들었다. 일로 가서 이거 먹어주고 그다음에 열어줍니다. 이 친구 깜짝 파티로 잠깐 나와서 한입충처럼 나 공격 한번 하고 가는데 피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나갑니다. 그럼 이제 그 칼제비 아저씨가 나오는 구간인데 이거 좀 빨리 휘둘러야겠어요. 약간. 자, 이렇게 들어가면은 열고 바로 돌아. 아저씨가 우측에서 오거든? 바로 빠져 그냥. 바로 쌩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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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쌩까.
先在这里别动，我去练功房看看。
쌩까. 잘생겼다. <laughs> 잘생겼다. 어? 이렇게 저 아저씨 지나가는데 깜짝아. 야야, 아이 눈 뭐야 이거.
珍珠，
자, 얼마 이 아저씨 옵니다. 이제 이거 싸워야 돼.
出来吧！
튕겨! 그렇지! Heart attack! Heart attack! 아, 이거 쏘면 안 돼. 한 번 더. Heart attack! Heart attack! 아저씨, 센 척 하지 마. 보자. Heart attack! Heart attack! 얼마나 버티나 보자, 씨. 아, 못 지나가게 하는 거 봐, 아저씨. 아, 들어가면 되는가? 이렇게? 아저씨, 나 들어갈게. <laughs> 어, 뭐야? 이게 맞네? 아, 이게 맞았어? 어, 뭐야, 깜짝아. 야, 머리가 없어. 목이 잘렸나봐, 얘는. 아까 잡혀서. 어, 얘는 그 아저씨한테 잡혀서 목이 잘렸나보다. 야, 대박. 불쌍하다, 야. 아, 타이밍 진짜 웃겼어. <laughs> 어쨌든 살았으니 됐죠. 여기 아니고 여기. 자, 저장합시다. 들어가는 게 맞았네. 나는 자꾸 안 죽길래 아이씨, 될 대로 되라지 하고 들어갔는데 맞았네. 그러니까 그 여자애가 숨은 거야, 저 아저씨 뒤에. 그러니까 지금 이 여자애가 왜 죽은 거냐면요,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죽인 게 아니고요. 그 이제 이 마스터, 이 무당판지, 이 당파에, 이 파에 이제 짱, 마스터께서 <clears throat> 이 유산을 한 이유는 저주에 걸려서다 라는 얘기를 들어서요. 그 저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죄 없는 사람의 피를 칼에 묻혀야 된다고 해서 그 칼을 준 겁니다. 저 친구한테. 그래서 저 친구가 사람 죽이고 다니는 거야. 자, 어쨌든 여기서 피를 한 방울 또. 자, 이렇게 피가 많은데 또 피를 원하는, 아, 야! 어, 뭐야, 진짜 예쁘게 생겼는데, 마님? 아, 저 마님, 아, 진짜 이런 식으로 하시면 곤란해요. 좀 보는 눈도 많은데 좀 너무 너무 들이대신다. 자, 우지의 필라, 운명의 기둥. 자, 렌지 쿠웨이 지시 지 마오. 오케이. 어디로 들어갈까? 가장 큰 걸로 들어가 봅시다. 큰 건 아니었네. 그러면 얘도 아니었고. 또 뭐야?
这些时日，夫人总是眉头紧锁，一副黯然神伤的模样， 让在 下不知如何下笔才好。
너를, 요즘 너의 행동이 너무 두드러지는구나. <clears throat> 너의 이쁜 얼굴을 이렇게 어떻게 페인트할 수 있겠어?
这是 在下老家的一个土方子，睡前饮 用略可安神 静心。
그릴 수 있겠어? 자, 이거는 내 고향에서 나온 아주 기발한 방법이야.
如不嫌弃，我便交与丁香姑娘，为夫人经一副试试。
뭐야, 방금 못 봤어. 너를 위해 포션을 준비하라고 할게.
这事儿确实不寻常，
그리고 이건 굉장히
夫人怕是思虑过度才会如此。
너는 너무 과하게 생각하고 있는 모양이야.
之前那个方子，夫人还在服用吗？
내가 너한테 줬던 큐어를 아직도, 그러니까 약을 먹고 있니?
依在下 看来，夫人唯有静心养神，万不可胡思乱想。
너의 정신을 좀 뭐야, 약간 이색,
看夫人气色一日比一日更好，在下 去重新调色润饰这幅画吧。
아, 너는 매일같이 더 나아지고 있구나. 새로운 색을 칠해서 그림을 그려야겠어.
夫人此言可是当真？
마담, 그게 사실입니까?
我听丁香姑娘说时，还不大敢信。
딩시양이 우리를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.
夫人不要忧虑， 也许小少爷只是想要传递给您某种信息。
걱정하지 마세요, 마님. 그냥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하려는 걸 수도 있어요.
母子连心，孩子怎么可能怨恨母亲呢？
아이는 절대 그 엄마를 해할 수 없잖아요.
啊，这个，
아,
我只是蒙老爷抬爱，为夫人作画留影，请您不 要为难在下。
너무 빨라, 이거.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자, 말 좀 그만해.
不知丁香姑娘对 您 说了些什么？
나 해석 좀 하게.
在下真的不能做。
딩시양이 당신에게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진짜 할 수가 없어요.
如果 被 老爷知道，怕是要闹出乱子来的。
마스터가 우리 얘기를 들으면은 우리를 죽일 거예요. 뭐 이런 건가?
在下也曾经痛失过亲人，能明白夫人此时的心情。
아, 말 좀 그만해, 씨.
这 本书是 在下游历天下的时候偶然所得，也许夫人能派得上些用场。
그냥 들어가. 말 너무 많이 해. 뭐야. 이게 화가거든요. 화가가 얘기하는 거야.
夫人这样说，在 下就安心了。
근데 화가가 이상한 약을 줬나봐.
能看到夫人展眼舒眉，想是那 幅 画完 成之期也近了。
뭐야, 나 뭐 보고 있는 거야? 이 그림을 완성하면 정말 이쁠 거예요. 뭐 이런 얘기 하는데? 텔레포트? 어? 뜯어. 텔레포트. 아, 이 거울에서 거울로 이동할 수 있구나. 알겠어. 그러면은 지금, 아, 이렇게. 알았어. 거울에서 거울로 이동하는 거야. 얘는 안 돼. 뭘 이런 퍼즐을 만들어 놨어, 예인병알. 자, 텔레포트. 텔레포트. 움직일 수 있구나. 이게, 아, 저쪽으로 가야 돼. 저쪽. 가장 우측으로. 그렇지. 그렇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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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 그렇지, 여기. <clears throat> 아, 옌병아. 퍼즐 그지같이 어렵네. 자, 텔레포트. 텔레포트. 뭐야, 이거 내가 옮겨놨잖아, 아까.
옮겨놨는데? 자, 다시. 저기. 내가 옮겨놓은 겁니다. 저게. 저 사진이, 저 거울. 저 우측에 있는 거울이. 옮길 수 있어. Pick up. 주웠어. 그지같이 어렵네요. 거울로 거울을 보다니. 이거다. 텔레포트. 텔레포트. 공이 있어. 그 다음에, 야, 이거 바꿀 수 있네. 이건 또 어디로 바꿔놔야 되냐? 이거겠지? 이쪽으로 바꿔야겠지? 저쪽으로 가야 되니? 갑시다. 자, 다시 이거. 이쪽인가?